이상한 인형.
북한산에는 700여 종의 식물들이 자라고 있고 150종 이상의 새들과 동물들도 살고 있어요.
선생님, 딱따구리도 있어요?
그럼.
우와.
조윤호.
어?
선생님 설명 안 듣고 뭐해?
아, 알았어.
이제 여러분이 기다렸던 점심시간이에요. 밥 맛있게 먹고 동물 나올 수 있으니까 멀리 가면 안 돼요.
네.
우와, 여기서 보니까 서울이 더 멋있다.
맞아.
사진 보내줘.
어? <laughs> 안녕. 이거 줄까?
동물한테 먹을 거 주면 안 된댔잖아.
아, 맞다. 미안. 응? 도망 안 가네?
어?
어, 안녕, 토끼야. 어? 어?
조윤호!
어?
멀리 가지 말라고 했잖아.
멀리 안 가.
정말?
어? 아, 저기 있다. 이쪽으로 갔는데. 어? 어디 있지? 저건가?
어디 맛 좀. 아, 응? 응? 뭐지?
으아!
하라리요.
뭐였지? 아무것도 없네. 어? 이건 뭐야? 응? 방금 움직인 것 같은데. 어디? 아닌가? 이런 인형은 처음 보는데. 윤호가 왜 안 돌아오지?
호랑이라도 만난 거 아니야.
<laughs> 내가 한번 가볼게.
어?
어? 윤호다.
뭐 하다 오는 거야? 그냥 저기.
그런데 그건 뭐야?
아, 숲에서 주웠어.
처음 보는 건데 이런 걸 뭐하러 주워왔어?
다들 모이세요.
우리도 돌아가자.
어.
그걸 왜 넣어?
그냥.
으휴.
타요다.
자, 차례차례 올라타세요.
출발합니다.
자,
자,
타요 고마워.
산에 갔다 왔더니 힘드네.
그게 뭐가 힘들어. 어?
응?
어서들 오너라.
다녀왔습니다.
<laughs> 그래, 세나도 잘 갔다 왔니?
네. 포근아 안녕. 윤호야, 내일 봐.
잘 가.
<laughs> 들어가자.
네.
밖에서 들어오면 손부터 씻는 거 알지?
네. 네. 자. 어? 어. 이게 있었지? 포근아, 이거 뭔지 알아? 안 돼. 여기 놓자. 맞다. 손 씻어야지.
아유, 강아지 녀석. 자, 빨리 돌아가자. 어? 너 거기 있었냐? 난 돌아갈 테니까 조용히 있어. 아, 조용하라니까. 착하지? 아무도 없지? 가자. 살금살금.
포근아, <laughs> 왜 이렇게 짖어? 뭐라도 있어? 어? 어, 그건 뭐야? 어? 어?
아빠. 그거 제 거예요.
응? 아, 그래? 세탁 좀 해야겠네. 자, 아.
다녀왔습니다.
어? <laughs>
어, <laughs> 포근아 안녕?
다녀오셨어요?
어.
왔어요?
네.
<laughs> 금방 저녁 준비할게요.
고마워요. 산은 올라갈 만했어?
그럼요.
<laughs> 우리 윤호 다 컸네.
아휴, 이런 꼴을 다 당하다니.
이거 맛있네.
맛있다.
네, 맛있어요.
<laughs> 이것도 좀 먹어봐.
손 닿지?
<laughs>
살금, 살금.
어?
그거 세탁하고 있었는데?
고마워, 포근아. 저 올라갈게요.
아, 밥 다 먹어야지.
다 먹었어요.
원 녀석도.
자. 아자자자자자. <laughs> 자, 아.
윤호야, 이제 자야지.
네.
으아, 꼼짝 못하고 있었더니 뻐근하네. 어? 여기서 자고 있었냐? 쉿, 정말 조용히 있어야 돼. 어디 보자. 저기로 나가면 되겠다. 조용히 해달라고.
포근아, 안 자고 뭐해? 뭐가 있어? 응? 응? 인형이 왜 저기 있는 거야?
<laughs>
응?
이런. 조용히 하라니까. 잠깐 내 말 좀 들어줘. 난 해치야.
해치? 그게 이름이야?
응, 아라리오. 헤헤.
우와!
이게 원래 내 모습이야. 인간들은 모르지만 선계인들이 살고 있는 선계가 있어.
선계?
응. 그 선계와 인간 세상을 오갈 수 있는 비밀 통로가 북한산에 있는데, 선계인들이 여기 인간 세상으로 넘어오거나 거꾸로 인간들이 선계로 넘어가면 큰 혼란이 일어날 수 있어서 누구도 접근하지 못하게 내가 그 통로를 지키고 있었어. 그리고 오래도록 그곳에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어. 그런데 나도 인간 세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몰래 구경을 해봤어. 그런데 인간 세상은 상상하던 것 이상으로 아름다웠고 나도 모르게 동굴 밖으로 나오고 말았던 거야. 그때부터 난 가끔 몰래 북한산으로 나갔다가 동굴로 돌아가곤 했어. 어디 맛 좀. 그러다가 오늘 처음으로 내 정체를 인간에게 들키게 된 거야.
우와!
내가 동굴을 나와 인간에게 들킨 걸 선계에서 알면 난리 날 거야. 그러니 제발 비밀을.
윤호야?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괜찮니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그래, 잘 자라.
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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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인간계? Oh yeah!